너무 귀여워.
<laughs>
<laughs> 확대하면 뭐가 나오냐고. 왜 안 떠, 메뉴?
내 말이. 아니, 아, 와이파이 안 터지나? 어, 이 됐다.
됐다.
<laughs> 착해지기. <laughs> 뭘까? 오!
근데 일본 애들 진짜 작게 먹지 않아?
어.
보통 <laughs>
<laughs> 큰.
큰.
<laughs> 바로 큰 가야지. 바로 큰 하고.
너무 좋은 자리인데?
오, 자리 괜찮은데? 우리 둘이가 앉아도 될 정도로.
어. 대박. 근데 좀 깨끗하게 안 나온다. 아, 진짜 맛있겠는데?
먹어보자.
잘 먹겠습니다. 아, 술도 안 먹었는데 해장해야 할 것 같은 느낌.
좋아, 좋아. 음. 맛있어? 음.
입맛 없다더니 너무 맛있고.
맛있어.
와, 진짜 비 올까봐 걱정했는데. 비는 개뿔.
진짜, 진짜 개꿀이다. 동반자.
동반자라고.
한 번 더. 아니.
손가락 너무 큰가 봐.
아니, 아니, 아니. 아니, 아니.
아, 왜 이러는 거야? 오.
오, 요. 용출 싫어.
와, 아니 열쇠를 문 열어보는 게 얼마만이냐. 아, 힘들어.
예.
어?
왜?
몇 명 더 부를까?
<laughs> 놀러 와.
아, 더워! 아우, 더워! 와, 아니 뭐냐 이거?
에어컨 당장 켜야 돼.
뭐? 뭐예요? 어머!
언니 뭐해? 와, 진짜 너무 습한데? 아니, 이런데 왜 진짜 술집 절대 없을 것 같은데?
아니, 또 이런 데 또 무슨 맛집 있을 수도 있지.
여기야? 나는 언니 이 상을 안 치운 줄 알았어.
아, 맞아, 맞아. 세팅했는데. 레이디스 초밥해야 되는 거야, 이거? <laughs> 예쁘게 찍고 자시고 할 게 없네.
짠.
짬베리.
나왔습니다.
응?
나이스.
맛있어?
그냥 이렇게 안 비린 언니는 처음인데?
먹나? 진짜? 그 정도야? 아, ASMR? 근데 식감은
너무 맛있다.
그럴 때 맥주.
절대 맥주. 안 와?
응.
엄청 시게 온 것 같은데 근데?
그니까. 안 봐가지고
그쳤다 근데.
여기 보면
아, 사람들이 이 안에 자는구나. 예쁘긴 해요.
낮에 와야 되고 낮에 사진 한번 찍고 싶은데.
아니, 우리 오늘 중에 텐션 제일 높다고.
그니까. 아까 이렇게 해가지고.
큰 걸로 한 개씩 먹을까?
아니, 우리 안 먹기로 했잖아, 오늘.
<laughs> 아, 우리 오늘 안 먹기로 했어?
<laughs> 이거 그냥 우리 달고 살까, 이거?
근데 왜 만지는 거야?
들고 와서.
와, 언니 이거 15,000원이다.
그래서. <laughs>
언니 왜 자꾸 <laughs> 발을.
발걸음이 안 따라가지노.
일단, 우리 오늘 이거 남겨야 된다. 아니, 여기 뭐가 많아, 언니?
진짜. 근데 우리 시간이 지금 1로 넘길까 싶다.
아니, 우리 간수를 하려고 편의점 들어왔는데 이게 너무 기대돼.
어, 맛있겠다.
대박. 바다 쪽 가면 더 쨍하지 않을까?
그러니까.
앞에서 살짝 좌회전입니다.
살짝 짜야지.
살짝 잘해줘.
<laughs> 살짝. 슬레스나.
이거 맑은 거야?
그만해. <laughs> 아 진짜, 아 진짜 웃기다.
아, 목욕 가냐고. 아이씨.
아니.
배고파. 진짜 그런 거 아니야? 아니, 빨 때려줘서 불안한 거지.
그니까.
여기선 콜라를 저 뭐라고 하는. 응, 야채가 많아.
그게 예쁜 거야?
응.
정말. <laughs> 근데 뭔가 중독성 있잖아. 난 먹게 되는데. 내 입맛이 이상한 왜?
응! 너무 맛있어.
아, 놀래라.
맛있어.
맛있다.
근데 좀 짜다, 맞지?
응, 소스가.
일본은 그냥 다 짠가 봐. 진짜 너무 덥다. 더워. 아, 빨리 한잔 해보자.
어, 당장 해야 되겠다. 그늘 와서 신난 김이안. 아, 시원해. 우리 어디가? <laughs> 야, 얼마 안 되는데 구글링 해볼게. <laughs> 야, 근처 서성해 볼까? <laughs> 내 부츠 보면은 발 마사지 해주고 싶을 것 같은데. 저 가보고 그거 할까?
그거 예약 바꿀 수 있냐고?
어.
응. 힐튼.
<laughs>
오키나와 힐튼. 그냥 왔다가.
좋다. <laughs> 그러고 해야지.
<laughs> 힐튼 후기.
<laughs> 어, 객실 아고다에서 파와가지고. <laughs> 찐 숙박고기. <laughs>
좋은디? 목이 말랐다고. 이 짠 해줘.
Yes, 맛있는 거.
맛있는 거.
나도.
아이패드 공부할래?
어, 독서 시간. <laughs> 이제 말 안 듣는 사람 무알콜 맥주 먹기. <laughs> 집에 갈 때까지.
<laughs> 아, 집에 갈 때까지?
어.
아우. 그래서 이게 뭔데?
이게 데미글라스 소스의 그거 약간 식전빵인가 봐.
아니, 먹어봅시다.
네.
그치? 예뻐. 예쁘다고.
나는 간을 먼저 올려볼래.
근데 그 약간 치하는 맛이 없다, 야.
식 안 한대.
아, 그래?
여기 그리고 불판 특성상.
적혀져 있어?
아니, 독사.
너무 예쁘지?
와. 썸네일용이었구나.
아니야, 가리비 개금인 것 같아.
김이영 고마워. 고마워. 뭐야, 쟤.
이거 들어봐, 사진 찍어줄래?
머리카락 한 무대기야?
언니, 크림치즈잖아.
진짜 완전 미쳤다. 너무 좋아요. 그래. 존나 맛있다.
내가 먹어본 소고기 제일 맛있는 것 같은데?
아니, 진짜 좋은데?
언니가 좋아하는.
양조장. 나의 favorite 양조장.
밖에 앉자.
오, 너무 좋은데?
완전 테라스인데?
그래, 안에 있을 필요 없지. 지금 이 날씨면. 아, 지금 날씨 너무 좋다. 미쳤다.
약간 나 고급 코스네.
아, 그니까.
<laughs> 의도치 않은 고급 코스네.
왜지? <laughs> 우리 깔 아닌데.
완벽.
이야. 땡이었지. 스시를 아직 제대로 못 먹었네, 우리가.
근데 나는 오늘 그 고기 스시 미쳤어.
아, 진짜. 도라이더라고. 나 맨날 쿠오쿠에서만 그 소고기 초만 먹어봤지. <laughs> 배불러서.
또 먹어야 하거든요.
<laughs>
많이 먹을 거거든요.
이자카야 가걸랑요.
술 2배로 먹어야 되거든요.
<laughs>
저희 뭐 먹는 건가요, 근데?
저희가 거기 있는 거 한 5개? <laughs>
진짜 배가 장난이 아니야, 지금.
와, 진짜. 아니, 저녁을 3끼를 먹으니까 이게 문제지.
진짜.
<laughs> 아, 아침 점심 그지같이 아무것도 못 먹고.
아,
푸른 산호차 한 곡 뽑아주시죠. <laughs> 아, 와타시노 보이와.
맞나?
아니지. <laughs> 맞겠나?
니나니노.
너무 좋은데? 와, 시원해라.
시원해, 시원해.
진짜 하나도 모르겠어.
와, 韓国メニューありますか?
제발 맛있어라.
나왔어요. 나왔다고. 간장. 아니, 원래 가려고 했던 것처럼.
아니, 이거를 먹었었어야 됐다고. <laughs> 이거 먹었었어야 됐다고. 아니, 이걸 왜 안 먹었냐고, 우리가. <laughs> 아.
야, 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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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다. 안 게 아니라고 해줘.
맞습니다. <laughs>
아니야.
その隣に TI オーシャン、そこがレンタルしてくれ ます。
맞다, 우리가 갈라던데, 저기가.
아, 아, 드디어.
생김새 웃겨서?
어.
얼굴 보고 웃는 건 좀. 이쁘다, 비율.